메종드엘리프 송산 현재 매매 시세 바로 보겠습니다. 44평형 현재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는 7억 2,340만 원에서 7억 4,340만 원입니다. 47평형은 6억 9,310만 원에서 7억 5,627만 원입니다. 메종드 엘리프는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메종드 엘리프는 삶의 여유가 있는 친환경 신도시인 화성 송산 그린시티 동측 지구에서 두 번째 타운하우스입니다. 단일 평형 84제곱미터로 총 7개 타입 204세대로 구성됩니다. 사전점검은 다음 주 12월 15일부터 17일까지 진행됩니다. 메종드 엘리프는 내년 1월에 입주 예정이고 메종드엘리프 2블록은 212동에서 215동, 3블록은 311동에서 313동입니다. 인근에 초중고가 있어 교육 여건도 좋고 동측지구 최남단 측에 위치하여 정말 친환경적으로 쾌적하게 지낼 수 있어 아이 키우시는 부모님들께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자차로 빠르게 둘러보겠습니다. 시화호, 안산 갈대습지, 비봉습지공원, 그리고 세계정원 경기가든까지 모두 집 앞에서 누려보실 수 있으며 수노울교, 시화교를 등을 통해 안산 중심 생활권으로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으며 인근 동서 진입로와 서해안 고속도로 등 광역 도로망을 통해 서울 및 수도권으로 접근하기도 좋습니다. 또한 신안산선이 정차하는 한양대역과 서해선 정차역인 국제테마파크 등이 가까워 교통망은 더욱 좋아질 예정입니다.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로는 스크린 골프 연습장, 맘스스테이션, 피트니스 센터, 주민 카페, 북카페, 주민회의실 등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저희 송산 일사천리 부동산은 정직과 신뢰 있는 부동산으로 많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평형별 조건 좋은 매물 항상 확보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